발굴한 유해들은 전부 다 이쪽으로 와서 여기서 세척 작업을 해서 이물질을 털어내고 이렇게 깨끗하게 이제 닦아내는 거죠. 이제 아세톤 같은 약품 사용해서 뼈를 좀 굳히기도 하고 이물질을 닦아내고, 그 다음에 끝나고 나면은 모든 뼈들을 여기서 감식을 하는 거예요. 이제 감식을 하기 위해서 먼저 이제 사진을 다 이렇게 찍고 이런 식으로 사진 작업을 해서 저희가 찍어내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 총탄 자국 같은 걸 찾고 전부 다 이게 총탄 자국인데 뒤통수에 맞아가지고 이런 것들을 여기서 이제 전부 다 찾아내는 거죠. 여기서 주로 하는 작업은 뼈들이 들어오면은 다 깨져 들어오잖아요. 그러니까 1차적으로 이렇게 맞춰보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거쳐서 이제 한번 마치고 복원을 하고, 그 다음에 복원이 끝나면은 뭘 하냐면 이제 감식이라는 걸 하는데 한 사람이 하나씩 들어가는 거죠. 여기 보면은 이제 나이, 성별, 키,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 사람이 갖고 있는 특징. 그러니까 주로 나이, 성별, 키, 사망 원인, 가해자, 피해자, 그 사람들의 신분, 누가 이제 가해자인지, 피해자의 신분은 당시 사회적인 신분은 어땠는지 이런 걸 여기서 이제 다 감식을 해서 기록을 하고 밝혀내는 거죠. 그게 다 끝나고 나면은 이제 저희가 보고서를 작성하는 거죠. 보고서를 만들어 내야지만 그게 이제 작업의 끝입니다. 조사가 끝나서 이렇게 책을 만들어 내야지만 일단 그 발굴은 이제 끝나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여기도 보시면 크게 현장 세척하는데 여기 감식하는데 이렇게 돼 있죠. 여기 안에 지금 한 4만 평방미터 정도의 평화공원이 들어오거든요. 그래서 그 평화공원을 만들기 전에 유해 발굴지를 먼저 발굴을 해야 돼요. 전시관이 만들어지고 기념관이 만들어지고 그럴 거거든요. 그런 조형물이라든지 그 안에 전시물들을 보면서 아, 평화라는 것이 왜 필요한지 스스로 느끼게 그렇게 하는.
산내 골령골에 달하는 이제 깊은 골짜기들을 한번 따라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1950년 당시에 이 조그만 길은 큰 차량들은 다니기 어려웠을 그런 조그만 이제 소로였습니다. 그 소로를 이용해서 아마 군용 트럭이라든지 아니면 재소자들을 실은 트럭들이 이 작은 길을 따라서 산 골짜기로 이동했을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 그 골짜기에 있던 구덩이 하나를 지금 이제 가고 있는데요. 2007년에 29구의 유해가 발굴되었던 그 장소인데요. 보다시피 되게 가파른 길이었습니다. 한번 따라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
예, 2007년에 29구의 유해가 이제 발굴되었다라고 지금 이 안내판에 표시가 되어 있죠. 실제 유해가 발굴된 지점은 이 안내판에서 약간 이제 뒤쪽으로 위치한 곳인데요. 정말 작은 구덩이였어요. 한 2, 3m 정도밖에 되지 않은 구덩이에 29구의 유해들이 이제 집단으로 이제 엉켜 있는 모습으로 발굴되었을 때 너무나 이제 처참한 장면이었습니다. 이곳 말고 조금 더 위로 올라가면 5구의 유해가 이제 발굴된 지점이 또 있습니다. 그곳에는 특이하게도 경찰이 주로 사용하던 그 총알들이 나와서 조금 이곳과는 좀 다른 이제 분들이 학살된 걸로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. 아마 이 골짜기 골짜기를 가보면 이 작은 이런 그 이제 학살지들이 더 있을 걸로 좀 보여지는데요. 국가 차원의 좀 대대적인 좀 유해 발굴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잠깐 이곳에서 다시 김성동 작가의 이야기들을 좀 하면요. 이 앞쪽이 이제 김성동 작가의 어머님의 이제 모습이고요. 이 뒷면에 있는 이분이 김성동 작가의 아버님 김봉환 선생님의 모습입니다. 아직도 이 사진 속에는 앳된 모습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아버님의 자녀가 되시는 김성동 작가가 이 사진의 모습보다 훨씬 더 나이 든 모습으로 직면하고 있다는 것은 우리 한국 사회가 갖고 있는 비극을 좀 단면적으로 좀 보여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다시는 이곳에 눈물이 흐르지 않는 그러한 평화를 기원하면서 진실규명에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